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한국은 이 미국과 소련이 한국을 갈라놓고 여기서 이제 이념 대립을 시키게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도 그게 내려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좌파, 우파, 뭐 좌익, 우익 해가지고 그 미소군정 시대에 그때의 잘못된 정치 문화를 지금도 가지고 있는데 다 집어치고 민생 경제에 초점을 맞추고 민생 경제를 해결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아세안 지역에 출장을 와서 느끼는 게, 뭐 예를 들어서 베트남이나 뭐 라오스 같은 경우에는 사회주의 국가고, 뭐 미얀마라든지 또는 뭐 태국이나 필리핀이나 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런 데는 한국과 비슷한 다당제 체제를 가지고 있는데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야. 아무. 예. 결국에는 민생 경제다라는 거예요. 민생 경제. 이게 다 지배자들, 권력자들의 자기들 이익을 위한 체제에 불과하다. 민생 경제에 초점을 맞추고 어떻게 하면 민생 경제가 가장 행복하게 펼쳐질 수가 있느냐, 그리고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 있느냐, 이런 문제예요. 이게 자유라는 것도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기본권 문제, 기본권 문제. 행복도 인간의 기본권 문제죠. 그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해 가야 된다. 정말 나라가 망해가도 이념 다툼에 권력 다툼에 싸우고 있는 한국 뉴스를 보면은 가슴이 답답합니다. 해외에서 느끼는 건 더 그래요, 더 그래. 예, 제발 민생 경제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국민의 삶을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